아유, 감사합니다. 아, 피부터 넣고요. 자, 지금
네.
고맙습니다.
이 집은요, 마늘, 고추. 이게 뭐,
멋지네.
우와, 너무 많이 있는 거 아닌겨?
아, 예, 이 정도 넣어야 됩니다.
<laughs>
하고 이 집 진짜 특인데, 이거 부추죠, 전구지.
어, 김치네.
오.
네, 전구지 김치입니다.
장아찌인가?
맛이 끝내줍니다.
아, 장아찌네.
하고 김치도 국내산.
아니, 뭐 거의,
어이구, 어이구.
국내산.
어, 지분 있어요.
음.
거의 뭐 장사하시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맛있어. 여러 번 왔어요. 자, 이요.
이야, 이거 좋네. 아, 좀 뭐라?
뭐를 먹는 거지?
아, 근데 밥은 없나? 아, 아, 다 먹고 오나?
아니요, 이 국수 맛있겠습니다 오늘은.
아, 진짜? 아, 진짜 밥 먹어야 되는데.
아,
어, 뜨거워!
아, 진짜 너무 덥다.
아,
우와.
아,
와, 이거 맛있다. 겁나 뜨거워.
아,
와, 뜨거라.
와, 너무 뜨겁다. 큰일 났다. 이게 맞다.
아,
너무 뜨겁다.
음, 야, 장아찌 먹어봐라. 와, 이거 희한하네.
음.
아, 딱 맞다.
아, 맛있네, 저거.
음.
진짜 맛있네요.
정력이 좋습니다. 와,
끝내주네.
아. 원래 섞어 하면 수제비 줍니다. 수제비. 오늘 국수로 했습니다.
난 수제비보다 국수만 있는 게 낫더라고. 수제비 더 뜨거워.
와,
너타가 국물이지. 국물 예술이다.
와,
아, 너무 덥다.
어. 옆에 사장님 맛있죠?
아, 아, 예, 이거 촬영하시나 봐요.
아.
아,
<laughs>
아, 저는 이거 단골이라 가지고.
이 집에 자인의 이 집에 맛집이야, 맛집.
음, 저 혼자도 이래 먹으러 옵니다. 아유, 뭐 너무 좋아하고.
대단하시네.
많이 드세요, 형님.
예, 예, 맞으세요.
아, 근데 그냥 너무 덥다. 맵는다.
아, 예?
입천장 다 지겠다, 씨. 아, 많이 들어놨다, 이거. 많이 먹읍시다.
우리 잠은.
오케이. 오케이, 이 돌아가네.
아. 와. 와.
야, 국물 다 먹어라.
네.
아, 밥 좀 많이 좋아. 밥 말으면 진짜 맛있는데.
아.
안 물래요?
어, 전 됐어요.
어? 곤란하다 이러면 혼자 먹이다.
또?
사장님!
아, 그럼 저, 저도 하나.
아, 아. <laughs> 사장님!
예, 제 거 가지죠.
네, 밥 두 개만 줄래요? 밥 두 개만, 예.
아, 점심 안 드셨어요?
아, 이 좋은 국물에 그냥 먹기 아까워요. 네, 고맙습니다.
아. 사장님, 오늘 저희가 쏠게요. 한 그릇 드세요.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예.
음, 와.
아유, 못 받으실 거예요.
<laughs>
그냥
아, 근데 이 집에는 원래 이 밥 돈 안 받아요.
인사하시래.
이거, 이거 포함이야, 원래.
진짜요?
이거, 이거 포함이야.
아니에요.
어, 아니라고?
아, 고기는 따로죠.
어, 지난번에 그렇게 안 받던데?
아닌데?
그건 밥 시킬 때. 네.
아, 면 없이.
그 직접 뭐 주면 안 됩니다.
아,
와, 밥 색깔 봐요.
다 맛있어요?
예.
<laughs>
야, 만디, 만디. <laughs>
아, 원하는 한 사진 먹는다.
아, 예.
어.
아, 이 진짜 이거 밥 말아 먹어야 진짜 제대로 먹는 거다, 이거.
사장님 한 그릇 많이 싶은데 많이 드세요. <laughs>
아유, 가격성이.
입안 얼얼하다.
아, 근데 맛있다.
암만 죽어도 겨울에 이거 어탕 한 그릇 먹고 나면 거의 없어요. 아, 수익 없어, 수익 없어.
잠깐만요.
와, 이거 다 먹을 때까지 뜨거움 유지가 되네.
그래, 나올게. 펄펄 끓여 나올게.
와, 땀이 막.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와.
난 뜨거운 거 잘 못 먹어.
와.
음. 이게 신의 한 수다. 기가 막히다. 진짜.
아.
전문지지. 와.
아, 물컵이 밖에 있네.
음.
아.
와. 진짜 완빵이다.
컵 드릴게요.
어? 아, 뭐, 아, 이거, 이거 바꿔줄게요.
<laughs> 와. 와, 진짜 맛있다.
아.
그래, 이거지.
와, 따.
잘 먹네, 이거. 별로 안 좋아한다 하더만.
네, 뭐 전 안 먹으니까.
와, 덥다, 근데.
네.
누가 보면 여름인 줄 알겠다.
야, 오늘 잘 먹습니다.
아, 어탕국수 잘 먹었습니다.
잘 먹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따야. 서비스. 이게 정이다, 정.
와.
멘트는 안, 멘트는 안 들어가죠.
응, 이게 정이다, 정.